아이고, 참. 산도 산도 아주 엄청나네. 야, 이 농기구 좀 봐봐. 계시노, 계시노. 모르겠다. 안 계신 거 아니노? 형님 계세요? 계세요? 아이고, 형님. 아이고, 잘 지내셨어요? 아이고.
뭘 또 이리 가지고.
아, 형님 얼굴 좀. 야, 이 집도 참 오래된 집이네. 댕댕아. 아이고, 이뻐라. 이리 와봐. 아이고, 이뻐. 야, 이 강아지 밥통이구나. 소나무로 밥통을 만들었네. 크, 여러분, 마루를 받치는 돌이 멋집니다. 제가 볼 때는 예술이네, 예술. 야. 우차. 이 또 완전 옛날 집이네. 이야, 나무로 담을 이렇게 만들어놨네. 세상에 이런 집이 다 있네. 오호, 이거 안테나, 이게 요즘 이런 안테나가 어디 있나, 이거. 응? 벌써 30년, 40년 전에 없어졌던 UHF 안테나던가, 저게? 아, 안테나가 다 있네.
아이고. 댕댕아, 이리 와봐. 야, 너 희한하게 생겼다, 야. 어? <laughs> 아, 이 집에 나무가 여기 많았는데. 야, 소로 옛날에 농사를 많이 했나봐, 이 집도. 응? 이거 전부 소에 이렇게 해가지고 농사 짓던 건데, 이게. 이 소 등에다가 이렇게, 아니, 소 목에다가 걸어가지고. 이리야. 오호, 이놈의 소가 말도 안 듣네, 이놈. 이거는, 아, 이건 논에 쓰는 건데, 이게 밭에 쓰는 건 아닌 것 같은데, 이게. 이 동네 논이 없는데. 응? 아, 이게 똘배나무인가. 똘배나무가 진짜 배나무인가, 이거? 사람들이 자꾸 떠나가니까, 아, 이 고사리 밭이네. 고사리 밭이야. 고사리 밭. 이게 뭐지, 이게? 못 먹나? 기름진 문전 옥답이 잡초에 묻혔구나.
참, 이웃들 다 떠나고 첩첩산 골짜기에 형님 혼자 쓸쓸하게 살고 계시는구나. 아, 여기도 집터인데 뜯겼구나. 뜯겼어. 이도 집터가 좋네, 여기도. 정말 경치 좋은 곳인데. 야, 그 참 산이 대단하네, 아주. 대단해. 아이고. 야, 불 잘 들어간다. 자, 어디를 가도 불 때는 모습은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, 여러분들. 자, 우리 요즘은 이렇게 진짜 불 때는 부엌도 이렇게 흔치가 않는데, 저도 시골 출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, 이게 뭐 전기 스위치가 어디 있는지. 참 정말 정겨운 모습이네. 아이, 형수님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. 가만있어, 여기 무슨, 아, 디딜방아. 디딜방아 있네, 이게. 오호. 진짜 디딜방아네, 이거. 응? 진짜 디딜방아야. 이게 되나?
디딜방아가 실제로 이게 가동이 되네. 자, 지금은 흔치 않은, 딴 데는 돌로 했는데 이게 나무로 딱 이렇게 해놨네. 응? 아, 참. 옛날에 여기에서 콩도 빻고, 아니, 콩을 빻는 게 아니라 뭐 옥수수도 빠개고, 고춧가루도 빻고, 이랬을 것 같은데. 와, 또 연기 잘 빨아내네. 아, 기계적으로 이렇게 빨아내는구나. 야, 경치 좀 봐. 아이고야. 야, 이건, 여러분, 요즘에 이런 문이 어디 있겠습니까, 이게. 야, 이거, 야, 이건 내가 볼 땐 집 지을 때부터 있던 문인데.
아, 요새 뭐, 옛날에 그렇죠. 옛날 집집이다 그렇지.
근데 형님이 옛날에 가난한 집은 아니었죠, 이 집이.
가난하기는 아니지, 그래도.
뭐 밥을 굶고 그런 집은 아니잖아요.
예, 예, 그래도.
이 집 자체가 이게, 문 닫을까요?
그래도 열어놓고, 열어놓고 오지 뭐. 아, 올해 뭐 날이 그리 추운데 말이야, 이거.
아, 형님도 고생하셨죠?
아이고, 추워갖고 아주.
<laughs> 더구나 산꼭대기라 가지고.
예, 아이, 추워.
야, 참. 아이고, 참, 우리 형님이, 형수님이라도 계시면 좀 나을 텐데. 산에서 이렇게 사는 것도 참 얼마나 사실 외롭습니까? 솔직한 얘기로. 아이고.
사람이 혼자 사는 게 편타고 말은 그래 하지만 그게 안 그렇거든. 살아보면은. 아이고, 이거 다 여기 다시 쓰시는 모양이다, 이런 거를.
아, 뭐 빼놨는데.
아이고, 참.
이제,
이거는 진짜 가마솥이, 이건 정말 아주 옛날 가마솥이네.
응.
그 옛날에 형님 소도 많이 먹이셨잖아요.
소 많았지.
야, 그 이 소천, 이건 내가 볼 때는, 저도 소천 좀 알거든요.
응.
이건 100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, 이거 뭐. 이 요즘 이런 소치 안 나와.
엄청, 마찬가지.
아, 요것도 그렇고.
응.
아, 이거 진짜 옛날, 완전 오리지널 옛날 소치네.
응.
이게, 형님 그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 차구리라고 있어요, 차구리.
예, 예.
차구 가니까, 그냥만 한번 돌아가 있을 거예요. 작년인가 보니까.
응.
그 집에 가니까 요런 소치 있더라고. 근데 물어보니까 그 집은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, 250년 됐다 하더라고, 소치.
응.
옛날 삼척
응.
그 시내 그 주물 공장이 있었대, 옛날에.
응.
뭐 200년, 300년 전에.
응.
거기서 만들었다 그러더라고.
응. 그렇죠. 그런 게 많죠.
아니, 근데, 아이고, 형님 아무도 그 차가 있는데 왜 나무 좀 해 오시지?
없는 게 없잖아요. 어디 할 데 있어.
그 뒤에도 보니까 많이 있던데, 배놓은 거.
어디?
요 뒤에 왜? 소나무.
어디 있어?
요 길가에 형님 잔뜩 마른 거 많던데.
아니, 그거 되지도 않고.
하긴 그 불단도 없어.
예. 이것도 몇 번 했지.
야, 바람이 많이 부네, 오늘. 이 바람 소리 같은데?
오늘 바람이, 계속 바람이.
야,
혼자
아직도 펌프가 다 있네. 야, 옛날에는 이리 집이 많은데, 그, 불나가지고 다 탔나? 어떻게 된 거예요?
여기 있다 다 관리를 안 하니까네.
내려앉고 막 이렇게 되나.
아, 다 썩어 빠지고 못 쓰. 이 놔두면 그냥 다 못 쓰게 돼.
그쵸.
1년이 안 되면 다 못 쓰게 뭐라.
이 집도 제가 볼 때는요, 잘 지은 집이에요, 이게.
옛날 집 봐서는 게 그냥.
집에 나무도 좋은 걸 썼다니까, 이게.
제목도 좋고 그래서.
그러니까 이게 대충 지은 집이 아니에요, 이거.
응.
그, 뭐라 그래야 되나. 아주 그, 제대로 된 솜씨 있는 목수가 지은 거야, 이거는.
예, 다 그런 거.
어이구, 저 나무 좀 봐봐. 이 집은 형님 방이 몇 개예요?
방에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
아이고야.
예, 방은 좀 하지, 이런 거는.
그래도 옛날 산골집 치고는 큰 집이요.
그거 봐서는 그러지.
자, 우리 시청자님들 산골에 그 아는 형님 댁이 계시는데, 그 삼척 갔다 오다가 형님 얼굴도 좀 보고 그 인사도 드릴 겸 왔는데 땔감이 떨어져가지고 불도 못 넣고 그랬답니다. 자, 시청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화이팅. 이 집은 한 200년 된 집입니다. 200년.